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오 팔 라운드입니다. 대구에프씨와 울산 에이치디의 경기 현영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대구에프씨 백 쓰리입니다. 삼사삼 포메이션, 한태희 골키퍼가 K리그 데뷔전을 갖습니다. 가이오, 김진혁, 박진영의 수비라인, 미드필드 정우재, 김정현, 요시노, 황재원, 라마스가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자리하고요. 그리고 에드가와 정치인 투톱입니다.
예, 대구의 선발 이천사 년생 한태희 선수가 오늘 프로 데뷔전을 지금 앞두게 됐습니다.
대구에프씨와의 경기 맞대결 강세를 이어가고자 하는 울산 에이치디의 베스트 일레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현우 골키퍼, 사사이 포메이션, back four 박민서, 김영권, 최석현, 강상우, 그리고 이선, 이균, 고승범, 이진현, 라카바. 투톱은 허율과 야고입니다.
예, 울산의 선발은 지난 서울전과는 두 자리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청용 자리에는 라카바 선수가 오른쪽 윙포드 자리에서 사실 측면에서의 이 돌파보다는 중앙지향적으로 움직이면서 찬스를 좀 만들어낼 것 같고요.
대구에프씨의 킥오프로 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대구가 하늘색 유니폼 오른쪽, 그리고 짙푸른 유니폼 울산은 왼쪽입니다.
이런 의존도를 좀 낮추고 선수들 스스로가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들을 좀 나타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겠죠. 울산 라카바가 오른쪽에서 공 잡고 대각선 뒤쪽으로 이진현, 김영권이 공이 왔습니다.
네, 울산이 공격 시에는 굉장히 높은 위치까지 중앙 수비까지 올라와 있고요.
오른쪽 강상우가 감아차주고요.
자, 강상우 올라왔어요.
머리로 걷어냅니다. 김진혁. 이진현의 왼발이 날카로운데요. 올라옵니다. 가까운 포스트. 일단 머리로 걷어내는 대구. 뒤쪽에서 강상우, 이진현, 이균 쪽으로 잘 연결됐습니다.
잘 연결됐어요. 자, 이규.
땅볼 크로스 걷어내는 대구의 가요. 강상우 맞고 나가면서 왼쪽에서 대구의 스로인입니다.
자, 대구가 지금 오 삼 이 형태로 수비 라인에서 디펜서들로 많이 무르기보다 좀 미들 블록에서부터 측면으로 좀 몰아내는 수비 형태를 좀 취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야고 쪽으로 이어집니다. 울산의 공격. 오른쪽 터치라인 가요. 반칙이 선언됩니다.
이규 선수가 중앙으로 들어온다면 박민선 선수는 적극적으로 좀 측면을 파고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왼쪽 터치라인에서 공 잡는 울산의 왼쪽 풀백 박민서, 이진현, 다시 박민서 쪽으로 황재원과 박민서의 대결 일단 이어받는 이희균입니다.
저 볼을 계속해서 직선 또는 좌우로 움직이면서 상대의 공간을 좀 찾고 있습니다.
울산 라카바 다시 왼쪽 올라옵니다. 한태희 오늘 경기 첫 번째 터치, 그리고 재빨리 정치인 쪽으로.
예. 어우, 좋은 패스였어요.
아, 지금은 잘 걷어냈습니다. 고승범의 커버가 좋았고요.
예, 뭐 백구십육의 좋은 신장을 갖고 있는 한태희 선수는 공중볼을 안정적으로 처리했습니다.
어, 잘 봤어요.
라카바가 터치 버텼습니다.
자, 허율 열렸고요.
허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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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율!
허율, 허율, 허율. 오우.
아! 골키퍼를 따돌리는 데는 성공했지만 각이 너무 없었습니다. 허율의
예, 침투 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아, 본인의 아무리 좀 주발이 오른발이, 아, 왼발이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한태희를 잘 제치했지만 각도 자체가 측면으로 좀 멀어지면서 슈팅 자체가 득점과는 좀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정우재가 띄워줬고요. 에드가 논스톱 패스. 그러나 허율 다시 한번 흘러나온 공을 대구 라마스가 확보합니다.
예, 자, 결국은 이 공격 전개나 기회 창출을 라마 선수가 주로 이 대구의 공격을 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연출해야 될 것 같고요.
아마 많은 대구 팬들에게 인상 깊적으로 남아있을 텐데요. 코너킥 대각선 연결했고 김정현, 라마스 크로스가 수비 등 맞고 하지만 까이오가 어느새 라카바의 공을 뺏었습니다.
예,
찔러준 패스 김정현과 호흡 맞지 않았고요.
이 프로 무대에서 생각이 한 이 초 정도만 늦어져도 상대 압박이 굉장히 거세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포지션을 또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김진혁이고요.
그렇습니다.
울산으로서는 이 두 포지션을 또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허율 선수입니다. 잘 들어왔어요.
맞습니다. 야고, 야고, 야고 슛!
자, 야고, 야고!
골키퍼 한태희가 일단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예, 결국 이런 직선 패스, 라인과 라인 사이를 통과할 수 있는 직선 패스 이후에 본인이 좋아하는 야구와 왼발을 딱 갖다 놓고 중거리 슛 한, 한 차례 또 잘 가져왔습니다.
네, 대구 진영 김진혁 오른쪽으로 황재원 쪽을 잘 봤습니다.
예, 수비 라인에 다 또 선배들이잖아요. 뭐 경기장에 그런 게 없으니까 더 큰 소리 치면서 아, 수비수들이 좀 집중하죠. 어, 잘 뚫렸어요.
오, 라마스의 백헤더. 에드가 오른쪽으로 잘 열었습니다. 정치인 대구의 공격.
어, 정치.
정치인 박스 바로 바깥에서 박스 안으로 진입.
자, 정치.
정치인, 아, 정치인 선수가 몸을 흔들면서 상대 수비를 속이려고 했습니다만 중심이 살짝 무너졌습니다.
예.
울산은 수비 라인부터 차근차근 들어오다가 이번에 한 번에 앞쪽으로 김영권 야고에게, 야고 왼발로 일단 공 잡아놨습니다.
어, 잘 연결됐어요. 자, 야구. 오, 오, 좋아요.
낙번 크로스. 하지만 부심의 기가 올라갑니다.
예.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울산 진영 강상우가 일단 클리어링. 허율 왼발로.
아, 잘 눌렀어요.
하지만 공 뺐습니다.
예.
김정현, 라마스 다시 김정현, 김정현 허율의 반칙입니다.
예, 지금 예.
허율이 김정현의 옷을 잡았습니다. 직접 슈팅도 충분히 가능한 거리. 라마스, 라마스
아, 남았어.
왼쪽으로 살짝 비켜갑니다.
예.
라마스의 왼발.
오, 그냥 볼이 쭉 감기는 게, 자, 회전을 굉장히 많이 걸었거든요. 이 수비 포인트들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울산이 안정적으로 볼을 소유했을 때는 저 middle block에서부터 수비를 시작을 하고요. 상대가 골킥을 시작할 땐 high block에서부터 좀 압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네, 김정현, 김정현 일단 넘어졌지만 소유권 뺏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넘어지면서 이번에는 울산의 반칙. 이번 프리킥도 라마스가 왼발로 준비합니다. 띄워줬고요. 에드가를 겨냥했는데요.
오.
떨궜고 일단 걷어내는 울산.
짧게 고승범, 왼쪽엔 박민서가 있습니다. 박민서에게 살짝 놔주고 이어받는 울산의 이희균입니다.
잘 봤어요.
이희균 오른쪽으로 강상우 넓은 공간에서 공 이어받습니다. 강상우의 크로스, 까이오 헤더로 걷어냈고요.
자, 올라왔어요.
정우재 다시 한번 밀어내는 까이오, 에드가 머리로 첫 번째 터치, 김영권 손에 맞았다는 주심의 판단입니다.
예, 지난 시즌에도 서른여섯 경기에서 부산에서 아홉 골과 아홉 개의 도움, 열여덟 개 공격 포인트를 생산한 선수입니다.
네, 고승범의 크로스 뒤쪽에서 박민서, 박민서, 박민서 띄워줬어요.
잘 들어왔어요. 자, 허율 결정해줘.
허율, 허율, 허율 슛!
자, 허율! 오.
높았습니다. 허율 자신있게 왼발, 하지만 굴절되면서 울산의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예.
고승범이 왼손을 들고 일단 신호를 보냈습니다.
어, 열렸어요. 이진영!
이진현! 수비 블록되면서 아 일단 정치인 선수가 끌고 나온다는 것이 뺏겼고요. 다시 한번 에드가 오른쪽으로 황재원, 황재원, 박민서와 황재원 일 대일.
아, 잘 봤어요. 자, 황재원, 황재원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황재원의 반칙입니다.
예.
정우재 짧게 에드가 몸을 돌리면서 라마스, 라마스 수비 벗겨내나요? 세 명 사이 왼쪽에서 이어받는 정우재입니다. 띄워줍니다. 에드가 어느덧 박스 쪽에 있고요. 헤더 걷어내는 고승범, 뒤쪽에 받치고 있던 김진혁.
예. 울산도 지금 수비 지역으로 좀 많은 선수들이 내려가 있다 보니까 세컨 볼을 잡는 위치에서는 대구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네요.
네, 김진혁의 패스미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가운데 쪽으로는 공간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뭐 짧게 짧게 썰어가면서 마지막 파이널 서드에서는 결정을 지을 수 있는 크로스들이 좀 동반이 될 것 같고요.
라카바의 크로스 굴절됐고 뒤쪽에서 이진혁 넘어집니다. 라마스의 발에 이진현이 걸렸다는 설태환 주심의 판정입니다.
이진현 선수 스스로가 영리하게 라마스에게 파울을 잘 이끌어냈습니다.
여러 가지 옵션이 가능합니다.
네, 각도 자체는 오른발 왼발 다 괜찮은 것 같고요. 어, 이진영!
이진현! 대구 스크럼이 높았습니다.
예.
최석현, 김영권, 야고, 허율.
오, 예.
오! 정치인이 마지막으로 일단 밖으로 걷어냈고요. 다시 한번 강상우가 붙여줍니다. 한태희 골키퍼 펀칭. 뒤쪽에서 박민서, 박민서. 일단 이희균에게. 울산 오른쪽으로 강상우.
네, 다시 올라와. 센터백은 이제 중앙에 일단 머물고 있고요.
이희균, 이희균이 띄워줍니다. 야고 쪽인데요. 황재원의 머리 맞습니다.
어.
흘러나온 공 야고.
황재원 선수가 신장이 뛰어난 선수는 아닌데 아주 좋은 위치에서 잘 클리어를 했고요.
박민서, 박민서의 돌파! 그대로 골라인 벗어났다는 판정입니다. 대구에프씨의 골킥 최다 실점팀이 바로 대구입니다.
예.
에드가 뒤쪽에서 라마스, 오른쪽으로 황재원 선수가 크게 벌렸고요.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자, 황재원.
뒤쪽으로 공이 정확하게 이어집니다. 가운데 들어간 에드가 띄워주는 황재원의 크로스. 하지만 방향이 좋지 않았습니다.
어, 이 상대를 좀 끌어내는 의미도 있지만 결국은 볼이 좀 빠르게 전방 쪽으로 좀 연결될 수 있는, 자, 잘 들어왔고요. 지금 같은 패스입니다.
아, 야고 쪽으로 잘 연결됐습니다. 야고, 야고 왼발!
자, 야고!
하지만 왼쪽으로 많이 벗어납니다.
예.
야고.
울산 선수들이 아직까지 많이 나왔진 않아요.
네, 고승범, 강상우에게 자연스럽게 연결됐고 라카바 쪽으로 이어집니다. 울산의 공격, 오른쪽에서 라카바. 라카바 왼발로 감아찼고요. 하지만 다이빙 헤더로 걷어내는 김진혁. 뒤쪽에 다시 한번 박민서 땅볼 크로스.
자, 야고 열렸어요.
야고, 야고 굴절.
야고!
왼쪽에서 울산이 코너킥으로 공격을 이어갑니다.
예.
왼쪽 코너킥은 고승범이 전담합니다. 박민서 쪽으로 페널티 모서리에서 다시 고승범 올릴 듯 하다가 라카바, 라, 라마스 다시 한번 이번엔 울산의 코너 스로인입니다.
예, 좀 아쉽죠. 예, 좋은 공격 코너킥 찬스였는데 자, 다시 한번 좀 밀려 내려오고 있고요. 오, 자, 정친.
오! 김영권의 트래핑 미스. 정친, 정친 수비 두 명 사이. 정친 일단 멈추고 정친, 정친, 정친 왼쪽에 김정현.
자, 정친 열렸어요. 자, 정우재 돌아가고요. 자, 김정현.
김정현, 김정현의 슛 굴절되면서 오른쪽으로 흐른 것.
어, 잘 끊었어요.
쪽에서 요시노.
예.
다시 한번 요시노, 정우재, 에드가, 정친 왼발 다시 굴절.
자, 정친. 자, 나라마스, 라마스!
라마스 슛 골대 맞습니다.
오, 골대, 골대! 오!
다시 한번 정친 뒤쪽에서 요시노, 가이오, 요시노. 가이오에게 준다는 것이 강상우의 태클.
에, 크로스 이후에 세컨 볼에서의 자, 여기서 돌려놨고요. 자, 일 등 블록에 맞고 나오고 라마스의 왼발. 와, 그냥 가볍게 툭 감아찼는데 이게 그대로 골대를 때리고 나왔습니다. 야, 힘들이지 않고 그냥 기술적으로 슈팅을 한 차례 연결해 봤는데요.
짧게 고승범, 이진현 돌면서 공간을 확보합니다. 이진현 왼쪽에 넓은 공간 박민서가 있는데요.
네, 좋아요. 자, 잘 들어왔고요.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허율, 이균 왼쪽으로 박민서에게.
자, 이제 올라와야죠.
박민서가 올려줍니다.
자, 열렸어요.
오, 지금은 야구와 허율 터치를 있었습니다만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합니다.
네, 이 볼이 자, 정친에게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역습 정친 가운데 라마스 있고요.
정친.
반대편에 에드가도 있습니다. 일단 김정현에게 대구의 공격. 짧게 라마스 집어줍니다.
저우.
에드가, 하지만 조현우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른쪽에 이기균 있는데요. 직선 패스 끊깁니다.
네, 자, 또 잘 들어왔고요.
정우재가 앞쪽으로 정치인에게, 정치인
자, 정친.
자, 정치인 빠졌어요.
정치인, 정치인, 오!
자, 정치인 빠졌어요.
정치인 돌파!
정치인.
가운데 에드가 들어갑니다.
자, 에드가 있고요. 자, 정치인.
자, 에드가, 에드가의 니 슛이었는데요.
오. 예. 자, 태클 이후에도 자, 여기서 이제 봤어요. 에드가 움직임. 자, 낮고 빠른 크로스. 에드가 선수가 들어오면서 방향을 돌리기엔 속도가 굉장히 강했네요.
리플레이가 나가는 동안 울산의 공격 작업이 있었고요. 오른쪽에서 울산이 코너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이번에 멀리 갑니다.
예, 깊게 왔습니다.
반대편에서 오버헤드 킥을 시도했던 고승범 골라인 벗어납니다. 이희균. 어, 앞쪽으로 허율, 허율 일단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 잘 들어왔고요. 자, 허율.
뒤쪽 고승범 띄워줍니다. 머리로 걷어냈고요. 다시 한번 뒤쪽에서 받치고 있는 울산 박민서. 박민서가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오우.
오! 지금은 라카바의 터치 순간에 이희균이 옵사이드 위치였습니다.
예.
오른쪽으로 허율이 나와서 공 받아주고요. 김진혁과 허율의 대결. 오! 두 선수가 강하게 엉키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예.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양팀 높은 에너지 레벨로 맞부딪혔지만 득점은 없었던 전반이었습니다.
예.
후반전 출발합니다. 울산의 킥오프. 울산이 그라운드 오른쪽, 대구는 왼쪽입니다. 이진현이 왼발로 먼저 공을 건드렸고 이어받는 울산의 강상우입니다. 오른쪽 터치라인 따라서 올라가는 강상우입니다. 앞쪽에 엄원상, 가운데로 이청용, 이청용, 아 이청용 선수가 공을 잡아놓지 못했습니다.
아우. 예.
김진혁, 오!
어, 잘 빠졌어요. 자, 정치인, 정치인 있습니다.
앞쪽에 정치인, 정치인 잡을 수 있습니다. 가운데는 에드가, 아 그러나 부심의 기가 올라갑니다.
아, 네.
정치인의 옵사이드. 일단 줄 곳을 찾다가 뒤쪽을 선택합니다. 카이오 논스톱으로 에드가 가슴으로 가운데 연결한다는 것이 동료 없습니다. 울산 허율, 이청용 왼쪽으로 빠르게 들어가는 박민서, 박민서 공간에서 공 잡습니다.
잘 봤어요. 자, 박민서. 자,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박민서의 크로스, 한태희 골키퍼 가슴으로 안정적인 catching 보여줍니다.
자, 오. 예. 과연 대구가 이 미드필드의 활동량이 후반 끝날 때까지 이어지느냐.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오른쪽 강상우가 바로 붙여줍니다.
오우, 예.
한태희, 이진현이 박민서에게, 박민서, 박민서 슛!
박민서!
오른쪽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이진현, 아 잘 돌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터치가 좀 길었고요. 그러나 연결됩니다. 고승범이 엄원상에게, 엄원상, 엄원상 크로스!
아, 열렸어요. 자.
오, 한태희 펀치.
오우, 예.
아, 한태희 선수 오늘 판단이 좋은데요.
예, 굉장히 높은 신장을 바탕으로 공중볼 자신 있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진현 또 붙여줘요.
자, 허율 걸렸어요.
어, 허율, 허율 슛!
허율. 어우.
굴절되면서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예.
울산의 후반전 첫 번째 코너킥.
짧게 고승범이 오른발로 크게 돌립니다. 이청용의 머리 야고 걷어내는 대구의 황재원. 박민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승범 흘려줬고 이진현, 이진현, 고승범, 요시노.
아, 들어왔어요. 자, 고승범.
그대로 대구의 골킥을 선언하는 설태현 주심입니다.
네.
울산 이진현, 오른쪽 강상우, 앞쪽에 엄원상, 엄원상, 강상우 원투 패스, 다시 엄원상, 엄원상.
자, 좋아요. 자, 엄원상 열렸고요.
하지만 마지막 관문 카이오를 뚫지 못합니다. 카이오 맞고 나가면서 오른쪽에서 울산의 스로인.
네. 확실히 까이오 선수도 back four보다 지금 백 쓰리 했어요. 자, 좋아, 올라왔어요.
오, 김진혁. 카이오 대구 진영에서 공개성 야고가 돌린 왼발 슛 약했습니다.
야고.
왼쪽에 박민서에게 손으로 연결. 박민서가 반대편으로 엄원상을 봤습니다.
아, 잘 봤어요. 자, 엄원상.
엄원상 가슴으로 잘 떨궜습니다.
자, 과감해야죠.
정우재와 일 대일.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 뒤쪽에서 고승범, 고승범 열렸는데요.
자, 뒤쪽 야고.
띄워줬고요. 아, 야고 그대로 지나칩니다.
오.
하지만 일단 이 공을 이어받는 이청용, 박민서,
자, 미드필드가 하나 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진현, 박민서, 박민서 굴절되면서 일단 대구가 공을 확보합니다. 요시노 앞쪽 공간에서 라마스, 강상우와 겹치면서 공은 울산에게.
네.
이청용, 박민서, 고승범, 왼쪽에서 박민서, 울산의 공격입니다. 박민서 왼발로 올려줬고요.
어, 잘 올라왔어요.
카이오와 합치는 장면, 한태희 골키퍼.
자, 살아있고 이청용. 아.
오늘 한태희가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K리그 데뷔전에서 보여줍니다.
네.
공을 잡는 과정에서 약간 충돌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네, 어렵게 크로스가 올라왔고, 자, 빠르게 판단하면서 공을 날리면서 이 골을 품 안에 안고 있는 한태희네요. 어, 예.
어, 이청용 선수 축구화에 살짝 채였습니다.
예. 하이블락에서 압박이 되지 않을 때는 수비수는 좀 뒤쪽에서 좀 머물자는 또 지시가 있었어요. 자, 야고.
찔러주는 패스 오른쪽에서 야고, 엄원상, 엄원상 시달 빠릅니다.
자, 빨라요. 엄원상 열렸습니다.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의 크로스, 마지막 킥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
엄원상 앞쪽에서 싸우면서 공을 받아준 에드가입니다.
예. 어, 잘 지켰어요. 네, 잘 봤고요.
에드가 반대편으로 잘 돌렸어요. 황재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슴으로 골 떨고 황재원 찔러주는 패스 요시노. 그러나 울산 수비 걷어냈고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박진영 짧게 황재원 뒤쪽에서 정치인, 정치인, 김진혁 오른쪽 대각선 황재원,
네, 대구도 빠른 공격 되지 않으면 자, 중앙 열렸어요. 자, 라마스, 라마스!
라마스 왼발, 왼발 있습니다.
오!
하지만 라마스의 왼발 너무 높이 뜨고 맙니다.
네,
왼쪽에서 공격 만들어가고 있는 울산입니다. 이청용.
네, 확실히 좀 미드필드의 공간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이청용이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다가 짧게 연결. 허율, 허율 튀어나온 것. 이청용 띄워줍니다.
자, 양호가 있어요.
하지만 역시 한태희 높습니다.
와, 예, 높아요. 예.
정확하게 에드가에게 배달된 한태희의 킥.
수비수들도 굉장히 좀 편할 수밖에 없죠. 예, 이렇게 공중볼을 골키퍼 적극적으로 나와주면 굉장히 편안함을 좀 느낍니다.
오른쪽에서 황재원 띄워줍니다.
자, 한종무
한종무, 한종무, 에드가, 라마스, 요시노.
열렸어요. 다시 한번 라마스.
오른쪽 넓은 공간에서 공 이어받는 대구의 황재원입니다. 황재원과 박민서의 대결.
자, 오!
얼리 크로스. 어, 지금은 크로스 자체가 워낙 위력적이었습니다.
예, 지난 경기 대비해서 상당히 좀 높은 위치에서 공격 포인트를 좀 그 지표들을 좀 많이 가져갈 것 같습니다.
데뷔 시즌에 계속해서 기회를 부여받는 대구에프씨의 김민준입니다.
예, 저 박대훈 열렸어요.
박대훈 쪽으로 박대훈, 박대훈 빠릅니다.
자, 박대훈 열렸어요. 박대훈.
박대훈 가운데 김민준 들어가고요.
자, 박대훈. 자, 잘 잡아놨고요. 자, 박대훈, 박대훈, 고!
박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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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준. 아, 지금은 박대훈이 다 제치고 김민준에게 떠먹여준다는 것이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예.
이청용이 어느샌가 오른쪽으로 와 있습니다.
오, 잘 들어갔어요.
오, 강상우, 강상우 슛!
자, 강상우, 강상우 스톱!
골! 울산의 선제골 강상우입니다.
네, 이청용 선수의 침투 패스 받아가지고 강상우 침투 잘했고요. 자, 여기서 지체하지 않고 강상우의 오른발 슈팅. 자, 울산에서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 수비 사이사이에 이 침투 패스 좋았고요. 자, 강상우 선수도 자, 침투 움직임 위에 첫 터치 좋았고요. 자, 이게 앞에 블록하던 자, 김진혁 선수의 몸에 살짝 맞고 굴절되면서 그대로 선취골을 기록을 하고 있는 울산입니다.
아, 지금은 굴절이 됐네요.
네, 지금 몸이 정면이 아니라 측면으로 수비가 가다 보니까 맞고 굴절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자, 강상우 선수도 울산에서의 첫 번째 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구로서도 라인을 더욱더 좀 끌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네, 울산 이진현, 이청용 지나쳤고 박민서 크로스, 박진혁 맞고, 오! 한태희 골키퍼가 코너킥이 될 뻔한 공을 펀칭을 통해서 스로인으로 바꿔놓습니다.
네.
마음이 급해진 대구. 황재원 올려줬고요. 일단 걷어내는 최석현, 다시 한번 문전으로 붙여줍니다. 대구. 이진현 오른발 빗맞고 황재원, 이진현 등지면서 이청용과도 경합.
네, 자 이제는 높은 크로스보다는 좀 낮고 빠른 크로스, 뭔가 그런 크로스를 좀 대구로서 돋보여 내야 될 것 같고요. 자, 올라왔습니다.
황재원 뒤쪽에서 라마스, 라마스 굴절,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자, 라마스! 크로스가 처리한다는 게 라마스 왼발에 딱 떨어졌고요. 자, 라마스도 왼발로 갖다 놓고 이 슈팅이 자 최석현 선수의 머리에 맞고 자 굴절되면서 이 골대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라마스의 코너킥, 조현우가 이 공을 잡아냅니다.
에, 분명히 지금 많이 뛰었어요.
네,
예. 또 더군다나 주중 경기를 치고 지금 주말 경기라 선수들이 좀 체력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네, 황재원의 치달,
자, 좋아요. 예. 자, 먼저 파울이 선언이 됐고요.
라마스, 그러나 오!
오.
지금은 조현우 선수가 잡았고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예. 자, 네.
아, 김진혁 선수가 이제 하체를 넣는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네요.
네.
라마스 공 뺏기지 않습니다.
아, 연결됐어요, 황재원.
황재원 쪽으로 일단 이어집니다. 뒷발로 최석현.
오!
오! 지금은 김민준의 도전. 조현우 골키퍼가 아, 얼굴을 감싸쥐고 쓰러져 있는데 어, 이번 시즌 초반 부상 이후로
예, 콤보 골절 이후에 부상이 있는 조현.
네.
자, 이 볼 하나 사이에 두고 이 볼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볼만 보고 모든 세 선수가 도전을 했고요.
네. 대구 서포터 그라지 앞에서 코너킥입니다. 라마스 대각선 황재원 다시 라마스,
자, 열렸어요. 자, 라마스! 오!
조현우의 슈퍼 세이브.
네. 자, 라마스 선수 상대 수비가 지역으로 완전히 내려서다 보니까 패스 주고 간결한 슈팅. 아, 이 슈팅도 조현우 선수가 왼손으로 살짝 걷어내면서 실점 위기를 넘겼습니다.
아주 위협적인 대구의 세트피스였습니다. 이번엔 코너킥 조현우의 펀칭. 그러나 반칙이 선언됩니다.
네.
이진현의 코너킥,
오!
허율이 돌려놨습니다만 크로스바 넘어갑니다.
김진혁 선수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한번 어, 박창현 감독 선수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서 공간 침투하는 엄원상, 엄원상 땅볼 크로스, 김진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빨라요, 빨라요, 엄원상.
대구가 공을 뺐습니다. 황재원. 대구 입장에서는 이런 공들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요.
네, 이 볼을 끊었을 때, 자, 일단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왼쪽으로 잘 이어집니다.
좋아요.
왼쪽에서 정우재, 앞쪽에 김민준, 곽대훈 있습니다.
자, 김민준 있어요.
김민준, 김민준 한번 잡고 어, 정우재, 정우재, 정우재!
자, 열렸어요. 자, 정우재, 정우재!
정우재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마지막 슈팅, 얼굴을 감싸주게 만드는 아쉬운 슈팅이었습니다.
네.
지금 대구가 끌려가고 있는데 대구 진영에서 울산 진영으로 공이 잘 안 넘어오고 있습니다.
네, 최대한 이 볼 소유를 통해서의 이 터치라인 플레이 시간을 좀 보내려는 그런 경기 운영을 또 울산이 가져가고 있고요.
오른쪽에서 좁은 지역 허율, 다시 고승범, 강상우 올려줍니다.
오, 예.
한태희 공 잡고 손으로 황재원에게,
잘 들어왔어요. 자, 박대훈 과감하게 해야죠. 자, 빠졌습니다.
박대훈, 어, 강민우 제치면서 박대훈 빠졌습니다.
자, 박대훈 빠졌어요.
크로스 올려줬고요.
자, 뒤쪽 라마스, 라마스!
뒤쪽에서 라마스 굴절, 몸을 던져서 슈팅을 막아냈던 강상우입니다.
네. 자, 이 슈팅도 블록에 그대로 막히고 말았습니다.
왼쪽에서 라마스의 코너킥 걷어내는 울산의 허율. 후반전 추가 시간은 오 분입니다.
네, 이제는 계속해서 좀 박스에 좀 붙여주면서 경기를 가져가죠. 자, 열려 잡으셨어요. 오!
어, 김민준 왼발 슛이 약했습니다. 잡아내는 조현우.
네, 자유롭게 컨트롤 이후에 슈팅 찬스까지 만들어냈지만, 자, 슈팅 강도가 아주 강하게 실리지 못했네요.
여러 가지 제스처로 또 함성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이 흐름을 조금 어, 잘 연결됐습니다. 자, 루빅손.
강민우의 패스가 좋았고요. 왼쪽에서 루빅손 땅볼, 오!
오!
한태희가 발을 뻗으면서 일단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예.
다시 한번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황재원입니다.
아, 네, 황재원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예.
황재원, 오른쪽에 김민준, 이찬동, 황재원.
네, 이제는 올라와야죠.
박스 안에 세 명의 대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찬동의 왼발, 어, 머리 하지 못했고요.
오, 자, 열렸어요. 자, 박대훈.
다시 한번 박진영, 박진영 띄워줍니다. 박진영, 아, 그러나 흘러나온 거 김진영, 허율이 공을 막아냅니다.
자, 김진영 열렸어요. 김진영. 자, 올라와야죠. 올라와야죠. 어.
오, 뒤쪽에서 공격하는 한종무, 왼쪽으로 뿌려줍니다. 크로스! 계속해서 몸을 던져서 막아내고 있는 울산의 수비입니다. 대구의 공선언됐고,
자, 지금도 이제 올라와야죠.
네, 박재현.
아.
아, 박재현의 오른발 슛이 왼쪽으로 많이 빗나갑니다.
네, 좀 욕심이었네요. 예.
허율 맞고 나가면서 대구,
네, 그대로 네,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예.
울산의 푸른 파도가 대구의 하늘색 희망을 막아섭니다.